이거 안전한 물건이야, 이건 괜찮은 물건이야 라고 얘기하면서 중개했으니까 사회초년생들은 당연히 믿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런데 알고 봤더니 정말 깡통인 거예요. 세입자들이 다 보증금을 날릴 위험에 처한 겁니다. 이거를 간단하게 걸르는 방법이 있어요. 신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크TV 송사무장입니다. 오늘은 전세 사기 간단히 거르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에는 쉽게 걸러낼 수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백억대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실제로 한 백오십억 정도 되고요. 항상 이 전세 사기의 타켓은 부동산 계약을 해보지 않았던 사회초년생 분들인데 백칠십 명이 당한 백오십억대 전세 사기 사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구일입니다. 임대인이 지금 다가구 주택을, 우리 원룸 건물이죠. 다가구 주택을 사서 이거를 또 사고 또 사고 사면서 전세 계약을 놓게 되는데, 여러분들 다가구 주택 아시잖아요. 집이 아파트처럼 한 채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채가 있는 형태입니다. 내가 백일 호, 이백일 호 하나를 계약하려고 하는데 다른 집의 금액이 얼마인지 모르잖아요. 이렇게 자기보다 먼저 계약한 거를 선순위 보증금이라고 해요. 나보다 먼저 들어온 세대들이 많은데 허위로 작성한 문서로 내밀면서 안전하다고 하고, 임대인하고 임차인 쌍방 계약이 아니라 여기도 지금 공인중개사가 이 중개한 물건입니다. 공인중개사가 어, 임차인에게 이거 안전한 물건이야, 이건 괜찮은 물건이야 라고 얘기하면서 중개했으니까 사회초년생들은 당연히 믿을 수밖에 없겠죠. 알고 봤더니 정말 깡통인 거예요. 깡통이라고 하면 임대 보증금을 매매 가격보다 더 많이 받게 된 케이스입니다. 보증금 돌려주지 못하면 경매로 가게 되겠죠. 경매는 어떻게 돼요? 매매 가격보다 더 낮은 가격에 낙찰되니까 결국 임차인들이 보증금을 온전하게 돌려받지 못하게 되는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여기 A씨라고 하는 게 임대인인데 무차별적으로 갭 투자를 했다는 지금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내가 집을 하나 사서 임대료를 더 받고, 집을 사서 임대료를 더 받고, 이런 케이스에 다 당했다는 겁니다. 오히려 오십 대 이상은 적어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미만에서 대부분 사기를 당하고 있고, 사회초년생이라고 하면 모아둔 돈이 얼마 안 되잖아요. 삼억 원 이하라고 하더라도 자기가 갖고 있는 전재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순수한 사람들이 많이 당한다고 하는데, 이걸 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잘못 계약해서 피해를 보고 있는지 여러분들 알 수 있을 겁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최근 발생하는 전세 사기 사건의 특징은 대부분 사건이 공인중개사가 개입이 돼 있다는 거예요. 아, 이 공인중개사라고 하면 국가에서 인증해준 전문가니까 신뢰해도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본인이 지식을 갖추고 있지 않고 전문가만 신뢰했을 경우에는 엄청난 피해를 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번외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변호사가 많잖아요. 변호사가 너무 많으니까 변호사가 개입된 사기 사건도 많아요. 자본주의에서는 기회가 많기도 하지만 우리가 큰 돈이 오가는 그런 부분에서는 항상 본인이 너무 다른 사람에게만 의지하지 않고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몇 가지 지식은 갖추고 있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대부분 공인중개사분들은 정말 좋습니다. 괜찮고 성심성의껏 물건 찾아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일부 분들이 전세 사기 사건에 정말 많이 개입돼서 진행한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나라 지금 공인중개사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왜냐면 장롱 면허만 하더라도 이 몇십만 개 일자리 대안을 위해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많이 발행했는데 그 부분에 대한 부작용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넘쳐나는 공인중개사 자격증 하나만으로 여러분들이 전세 계약을 할 때, 임대차 계약을 할 때 신뢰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다가구 주택의 전세 사기 유형은 부동산 계약 이렇게 쉬웠어라는 제 책에 이미 적어놨어요. 여러 가지 전세 사기 유형이 있거든요. 똑같아. 과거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똑같을 거예요. 이런 유형을 어떻게 예방하면 되는지 그 솔루션까지 적어놨습니다. 제 책에 있는 건데 대구에서 발생했던 깡통 전세 사기였습니다. 이 사람은 다가구를 열세 채를 겹쳐를 사서 임차인들에게 높은 전세 보증금으로 임대한 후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 사건. 보통은 집을 샀을 때는 이 집에 대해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금액으로 전세 보증금을 놔야만 하는데 그게 통상적이거든요. 여기 임대인 같은 경우에는 집값 보다도 백이십에서 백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집 하나 놓고 보증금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집을 매매하지 않더라도 이십, 삼십 퍼센트를 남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집을 계속해서 하나씩 하나씩 늘려서 열세 개를 놓게 됐다는 겁니다. 대구에서도 통하고 지금 서울, 아까 방금 서울 관악구 신림에서도 통하고, 이거를 정말 간단하게 거르는 방법이 있어요. 자, 그게 뭐냐? 확정일자 부여 현황을 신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디 주민센터에 가시면 돼요. 내가 계약하려고 하는 해당 인근의 주민센터에 가셔서 그 다가구주택의 확정일자 부여 현황을 신청해 보시면 나보다 앞서서 계약했던 임차인들 리스트를 쫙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일 임대차 목적물 확정일자를 확인해 보니까 보증금 이천만 원, 보증금 이천만 원, 뭐 이천삼십이, 이천사십. 우린 보증금만 보면 돼요. 보증금 일억 천, 어, 여기 전세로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보증금 오백, 보증금 이억 사천 해가지고 총 금액을 한번 더해보는 거죠. 삼억 구천오백만 원이 여기에 임대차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내가 계약하려고 하는 금액이 있죠. 내가 계약하려고 하는 게 뭐 지금 일억이다. 일억 원이다. 자, 그러면 총 금액이 사억 구천오백만 원이 되겠죠. 이걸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거를 확인한 다음에 다가구주택의 매매 시세를 한번 확인해 보면 되는 거예요. 다가구주택 매매 시세가 오억이다 하면 안 되겠죠. 지금 사억 구천오백이랑 오억이니까. 오억 밑이다 하면 이거는 무조건 안 되는 것이고, 이게 칠억이다, 팔억이다, 구억이다.
이 정도로 가면 안심해도 되는 물건이란 얘기입니다. 피해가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다음 들어오는 임차인들이 확인할 수 있는 제도라는 겁니다. 이 제도가 이미 있어요. 그래서 그 공인중개사나 임대인의 말만 듣고서 이걸 확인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직접 서류를 떼서 그 부분을 확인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매매 가격하고 비교를 해보면 임대를 해도 되는 물건인지 아닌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정말 내가 이 물건이 필요해요. 그런데 이게 매매 가격이 오억이고 내가 일억 원 들어가면 사억 구천오백이 돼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내가 좀 아쉽지만 월세로 바꾸면 돼요. 보증금을 낮추고 보증금을 뭐 이천이나 이천만 원으로 낮추게 되면은 여유가 생기잖아요. 아니면 어, 이런 거는 그냥 걸러내는 겁니다. 간단하게 확정일자 부여 현황만 확인을 해봐도 계약해도 되는 물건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는데, 아까 기사에 소개했던 백칠십 명 임차인들 중에서 사실 이런 거가 있다는 것도 몰랐고 이, 이거를 확인하려고 해보지도 않았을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가구주택, 원룸주택은 확정일자 부여 현황을 확인해 보면 된다. 이것만 기억하시고요. 자, 그 외로 등기부등본을 보시고 다른 근저당이나 이런 채무가 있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고, 공인중개사는 한 곳만 신뢰해서는 안 되고요. 세상이 험하잖아요. 다가구주택 같은 경우에는 알고 있는 매매 시세가 편차가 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곳, 세 곳을 방문해서 임대 시세가 적당한지 매매 시세가 적당한지 확인해 보는 것도 어, 방법이겠습니다. 많이 불안하다고 하면 내가 일억 원, 이억 원을 하든지 전세 반환 보증보험이 가능한지 확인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임대인이 돌려주지 못했을 때 허그에서 또 반환을 해주는 제도가 있으니까 가능한 곳을 계약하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 너무 간단하지 않나요? 뭐 엄청나게 고학력자가 알아야 되는 그런 내용도 아니잖아요. 이런 거를 챙기지 못해서 백오십억 넘는 돈을 손해봐야 되는 그런 현실이 너무 저도 안타깝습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가 없어야 되고, 이 부동산 계약도 제대로 알아두면 평생을 지혜롭게 살 수 있다라고 그런 취지에서 제가 이 책을 집필했거든요. 소개했던 다가구 깡통전세 사기 말고 제가 여기에 전월세 사기 유형을 다 모아놨어요. 중개인의 이중계약, 뭐 가짜 임대인이 등장하는 경우도 있고, 근저당을 잘못 설정하는 경우, 근저당을 고의로 변제하지 않는 경우, 임대인이 전입을 빼달라고 하는 경우, 미납된 세금이 있는 경우, 여러 가지 유형들을 정리해놓고 거기에 대한 예방법까지 정말 간단하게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계약하기 전에만 확인을 해봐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책을 홍보하려고 얘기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 그냥 책을 빌려서 보세요. 우리가 사실 전세로 살든 월세로 살든 아니면 내 집 마련을 하든 사실 부동산은 평생 어떤 형태로든 거주를 해야만 하는 것인데, 전세 사기라고 하는 거 알고 보면 너무 간단하게 이 걸러낼 수 있는 거니까 앞으로 영상을 보신 행크티비 구독자분들께서는 전세 사기 절대 안 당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평생 안전한 거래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